입력 2019.01, 2510-10, 에이스, 양현종, 31, 과. 기아 타이거즈의 연봉협상 테이블이 다시 차려진다. 25일 기아 4. 정의 밝은 관계자에 따르면 이날 조계현 단장과 양현종 연봉협상을 위해 만난다. 지난 시즌이 끝난 뒤 조 단장과 양현종 연봉협상건으로 마주 한 건 이번이 처음이다. 조 단장은 최근 현종이가 에이스이다 보니 반드시 신경은 써야 한다. 며 구단 운영팀장과 에이전트의 만남은 있었다. 나는 시상식에서 두 차례 정도 보긴 했다. 고 밝혔다. 당시 구단 내부에선 애초부터 양현종의 연봉협상을 맨 끝으로 미뤄뒀었다. 더 이상 미룰 수 없다. 타자고과 평가 1위 안치홍 등 주요 선수들까지 사인한 가운데 양현종의 에이전트인 최인국 해피라이징 대표가 25일 호주에서 귀국했다. 양현종도 그동안 개인 일정을 소화하고 있던 터라 연봉협상은 기아가 스프링 캠프를 떠나는 31일 전에 마무리될 전망이다. 양현종은 201 6시즌이 끝난 뒤 자유계약 FA를 행사하지 않았다. 당시 4년 10 0억 원이란 거금을 들여 최형우를 삼성에서 데려왔고 마지완 4년 4 0억 원까지 잔류시키느라 돈을 많이 쓴 구단 사정을 배려했다. 뜻대로 성사되지 않은 해외 진출에 대한 꿈도 놓고 싶지 않았다. 대신 FA 애주나 는 금액, 계약금 연봉을 보장받았다. 계약금 7억 5천만 원. 연봉 15억 원, 총 22억 5천만 원이었다. 일반적인 FA 계약형 태인 4년을 보장받지 않고 해마다 계약하는 방식으로 합의를 이뤘다. 당 시계약의 마침표는 조계현 기아 단장이 찍었다. 2018 시즌 연봉은 5천만 원이 오른 23억 원이었다. 하지만 에이스 도고과 평가 를 피할 순 없다. 양현종도 지난 시즌 자신의 플레이에 대한 아쉬움을 드러내기도 했다. 지난해 11월 광주에서 마무리 훈련을 하던 양현종은 결과로 말하는 스포츠다. 반성을 한 시즌이었다. 며 이전보다 확실히 준비를 못했던 것 같다. 그렇다고 변명은 없다. 내가 못했던 시즌이었다. 라고 냉정하게 말했다. 역시 관건은 양현종의 연봉킹 달성 여부다. 이번 시즌 연봉킹 이대호 36 롯데 였다. 25억 원이다. 2017년 친정팀 롯데에 복귀하며 4년 150억 원 역대 최고액 FA 계약을 한 이대호 연봉은 25억 원으로 고정이다. 변수는 연봉 투명화에 대한 의무화다. 한국야구위원회 KBO는 올 시즌부터 구단과 선수 간 계약 과정에서의 투명성을 강화하기 위해 이 면계약을 금지했다. 계약금과 연봉에 해당되지 않는 특약에 따른 보수를 의무적으로 계약서에 기재해 제출하도록 했다. 이를 어길 경우 구단은 다음 연도 1차 지명권 박탈, 과제재금 10억 원 부과, 선수는 1년간 참가 활동 정지의 중징계를 받는 다. 때문에 양현종의 2019 시즌 연봉은 실제 수령액으로 발표된다.
옵션 역시 공개해야 할 의무가 따른다. 양현종의 계약서에는 다양한 옵션이 포함돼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달성하기 손쉬운 옵션이 제공됐다는 점을 감안할 때 양현종의 내년 시즌 연봉은 이대호보다 적을 수 있지만 총액은 이대호를 훌쩍 뛰어넘을 가능성이 높다. 김진애 기자 manu35@s sportschosun.com 독일 명품 에어프라이어 57 할인 84,000원 판매 두 얼굴의 괴물 남편 딸이 유혹해. 다 나체로 성인 방송에 출연한 탈북 여성 그랜드캐년 추락대학생금 찍한 현장 영상 이윤미 수중분만 현장 딸이 탯줄 잘라 카피 라이츠 스포츠조선 무단전제 및 재배포금.